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북 문경에 살고 있는 40대 김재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뒤에 이 축사를 운영하고 계신 건가요?
예, 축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제 축사 위에 태양광을 올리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궁금한 것들이 많았어가지고 소개받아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축사 위에 이제 설치한 곳인가요?
예, 설치한 곳.
이렇게 태양광 설치하려면 설치 조건이 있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마침 한전에 선로가 남아있어가지고 하게 되고, 또 농장 위에는 또 가중치가 좀 더 높다 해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
보니까 뭐 축사나 버섯 재배사 이런 데서는 태양광 설치가 가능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근데 가능은 해도 한전에 그 선로가 남아 있어야지 설치가 되죠.
그러면 태양광 설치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100km에 한 1억 2천 들어가고, 예, 한전에 또 한 1,300만 원 정도 들어가죠.
100km에 1억 2천. 그럼 100km면 몇 평 정도인 건가요?
지금 이쪽 농장만 한 300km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3억 6천인 거네요?
그렇죠.
300km면 이게 지금 농장이 몇 평인 건가요?
평수가 저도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설치하실 때 대출은 전부 다 나오는 건가요?
전부는 안 나오고 태양열에서 70% 하고 일반 대출로 30% 하고 있습니다.
70%는 정부에서 신용을 하는 건가요?
농협에서 태양열 담보로 하는 걸로,
형님, 그러면 30%는 일반 대출인데 뭐 신용으로 그냥 한 거예요?
신용보다 이 축사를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을 낸 거죠.
담보로 하고. 축사 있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태양광 할 때 무리가 없겠네요.
예.
이것도 농업 위에 해주는 거니까 뭐 금리나 뭐 거치기간 이런 게 조금 좋나요?
예. 20년 납이고 대출 금리는 한 4.5% 정도?
4.5%요.
예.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게 그러면 100km 정도 설치를 했을 때 보통 수익은 얼마 정도 수익 하시는 건가요?
수익은 겨울이랑 여름에는 수익이 별로 없고 3, 4, 5 가을 그렇게 해서 평균 한 100km에 100만 원 정도 남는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100km에 100만 원 정도 남는다고요?
예. 예. 이자 다 주고
제일 성수기가 가을인가 보네요.
봄 가을이죠.
저는 오히려 여름 이럴 때가 가장 좋을 줄 알았는데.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또 여름에는 날이 뜨거우면 생산이 잘 안 된다 하더라고요.
오히려 봄, 가을이 좋구나.
예. 전기가 가장 많이 발전되는 시간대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정도까지 알고 있습니다.
그럼 6시간이 생산량이 제일 많을 때네요.
그렇죠.
그럼 이것도 지금 흐리거나 비가 오거나 이럴 때가 생산이 또 안 되겠네요, 잘.
그렇죠.
그러면 봄, 가을 이럴 때가 제일 생산량이 많고 돈이 든다.
예. 예.
그러면 진짜 태양광 설치할 만하고 하네요.
예.
저는 이제 듣기로만 했을 때는 설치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이게 뭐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지금 또 주위에 보니까 축사하시는 분들은 이제 태양광을 설치하시더라고요.
예. 좀 주변에 많이 설치하시더라고요.
주변에 하신 분들 수익을 직접 보시고 이렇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예, 그렇죠. 저도.
언제부터 이제 정산이 되는 건가요?
저는 이제 1월날 안전검사하고 3월달 되면 뭐 2월달 생산된 게 조금이라도 뭐 들어오니 3월달에.
그럼 제가 첫 정산 받았을 때 진짜 수익이 100만 원 이상 아니면 100만 원 남짓 나는지 한번 짧게라도 찍어도 다시 와도 될까요?
예.
알겠습니다.
혹시 걱정되시진 않으세요?
근데 겨울에 와서 뭐 100만 원까지는 안 돼도 뭐 몇십만 원 그냥 남을 거라고 생각하죠.
안 남을 거라는 걱정은 전혀 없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첫 정산 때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입니다.
감사합니다, 형님.